재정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길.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의 땅에서는 아무런 유산도 없다. 그들과 더불어 함께 나눌 몫이 너에게는 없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네가 받은 몫, 네가 차지할 유산은 바로 나다. 민수기 18장 20절. 레위지파 소속의 아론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은 광야에서 수많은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고개 들어 그분만 쳐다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이 얼마나 간단합니까? 허나 그들은 매일 광야길을 가면서 하나님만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보이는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애굽의 체제 속에서 익숙하게 된 것들은 그들의 눈에 여전히 보였습니다. 그 애굽 시절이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애굽이 상징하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애굽의 강한 기운이 광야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당겼습니다. 애굽을 떠났지만 애굽을 버릴 수 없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소유를 필요로 했습니다. 이 역시 애굽의 체제 속에서는 익숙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육적 필요에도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론에게는 아무런 유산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실제로 아론에게 엄청난 유산을 주십니다. 내가 차지할 유산은 바로 나다. 하나님 자체가 아론의 유산이 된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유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진 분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만 소유하면 이 세상 모든 것이 우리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돌아서면 망합니다. 당신들이 주님을 등지고 돌아섰으니 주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민수기 14장 43절. 모세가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입니다. 우린 모두 하나님의 택한 족속이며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아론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지할 유산 역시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유산이 될 때 우린 모든 것을 가진 것입니다. 인생의 여정을 되돌아볼 때 나는 특정 시기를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돌아섰습니다. 애굽의 체제는 강력하게 나를 붙잡았습니다. 그 속에서 오직 썩어져 갈 것들만 붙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 이후로부터 내 속에 강력하게 자리 잡았던 애굽의 것들이 하나 둘씩 사라져 갔습니다. 애굽의 체제에서 가장 강력했던 재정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난 평생 내 소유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아낌없이 하나님을 위해 쓸 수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위해서란 말도 모순됩니다. 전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통로로만 살아갈 뿐입니다. 종종 사람들은 내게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나님께 맡기며 살 수 있죠? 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자신은 물론 우리의 모든 소유 역시 사신 분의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그분께 맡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유산입니다. 우린 그분의 유산을 받게 되며 하나님의 유업을 잇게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입니다. 유업 이을 자로서 우리는 의무감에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사랑에 사로잡혀 모든 행동을 하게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유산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제가 차지할 유산이란 사실에 감격합니다. 이 엄청난 사실에도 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아버지의 가르침을 나타낼 정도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아버지를 쳐다봅니다. 저에게 미소 지어 주십시오. 당신의 유업을 잇기 원합니다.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